강약을 많이 주시고 색깔도 좀 빼시고. 이쪽에 있는 거는 조금 이제 흐리게, 흐리는데 이제 번지면 안 되겠죠? 끝색이 흐리면 끝에 조금만 찍어서 꽃대 그러면 9송이.
9송이.
예. 10개 하면 안 돼요. 제주 한란 9송이니까. 이제 9개 이하로 하면 되죠, 이제. 경우에 따라서는. 9개 이상으로 하면 안 되시고요. 좀 리듬을 조금 이렇게 타보시고.
협서 쓸 때는 돌려가지고
음.
첫 번째는 먹색이니까, 그 다음에 중요한 거는 협서를 쓸 때 이 글씨가 얘를 건들면 안 돼요.
아.
그런 것도 좀 중요하게 생각하시고. 그러니까 이제 여기서 막혔기 때문에 여기까지는 갈 수가 있다. 그러면은 글씨가 내용이 어떠냐에 따라서 여기까지 이제 호하고 이름까지 썼을 때 여기로 내려와야 된다는 거죠.
음.
여기로 가버리면 여기서 끊기면 이상하죠.
음.
그래서 얘를 여기까지 막아버리면 그림이 안 되겠죠.
음.
짓는 이 시옷이에요. 미소 짓는.
예,
아, 이게 안 닿죠? 이렇게.
네.
그러면은 그래도 이렇게 해서 이렇게 딱 떨어지게 좋아요. 협서를 쓸 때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색깔 앞에 있는 거고 뒤에 있는, 위에 있는 거니까 옅게 하시고, 대신에 이제 여기는 협서는 진하게 하셔야 돼.
아, 네.
예, 이렇게 한번. 그 옆에서 놓고 그리시려면은 얘를 위에다 올려놓고 하셔도 되고, 근데 이제 옆으로 그리는 연습을 많이 하셔야 돼. 자꾸 올렸다 내렸다 하잖아요. 그러면 거리감이 안 나와.
음.
쫙 펴놓고 하는 거예요.